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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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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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성동에서 보았던 옥외 광고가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보면서 드는 생각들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옥외 광고는 예전 옥상에 대형 네온사인의 옥외 광고부터 지금까지 정말 많은 발전이 이루어져 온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우연히 삼성동에서 촬영한 옥외 광고판이 마치 뉴욕의 타임스퀘어에 있는 옥외 광고판 같은 느낌으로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그 변화의 현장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옥외 간판의 LED도 성능이 점점 좋아지면서 SM타운과 현대백화점 앞에 삼성전자에 설치한 LED 옥외 간판과 파르나스 호텔 앞에 LG전자에 설치한 옥외 간판들이 보이고 있고요. 수피리어 빌딩 앞에도 적당한 위치에 옥외 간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영상 제작 기업에서 3D 옥외 간판의 특징을 이용해가지고 여러가지 작품들도 많이 만들어 두었고요. 세계적인 전광판으로 유명한 영국의 피키디리 서커스, 일본의 신주쿠, 뉴욕의 타임스퀘어들이 대표적인 건물들이 있고요. 앞으로 그 나라를 상징하는 랜드마크들에는 이런 LED 옥외 간판들이 많이 설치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SF 영화에서 보던 느낌같이 요즘에는 LED 간판들이 삼성동에 많이 설치가 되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옥외 간판을 활성화하려면은 사실 주거지역에서는 빛공해 때문에 관공서의 허가를 받기가 어렵지만은 이번에 삼성동 코엑스 인근의 상업지구에서는 옥외 광고의 LED 설치 기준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네요. 요즘은 사람들이 집에서 텔레비 시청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고 있어가지고 다른 인터넷 매체 영상 쪽으로 광고가 많이 옮아가고 있고 텔레비전 광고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광고가 가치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옥외 광고의 품질이 더욱더 좋아지면서 사람들한테 마케팅 효과가 커지면은 설치가 허가된 상업지역을 중심으로 옥외 간판에 LED 설치가 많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에 많은 시간 동안 계속해서 영상을 틀어줘야 되고 비가 오는 환경 또는 바람이 불 때 다른 무거운 물체가 광고판을 때릴 수도 있고 황사가 연속되거나 먼지가 많은 날에는 전광판에 먼지가 끼지 않게 내구성이 상당히 요구되는 제품으로 제품의 내구성이 한계가 생기는 부분은 관리하는 사람이 꾸준하게 유지보수를 해줘야 되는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공서에 허가가 난 지역에만 설치가 가능하고 처음에 옥외 광고판을 설치할 때 제품의 비용 이외에도 높은 임대료와 전기세 그리고 정기적인 유지보수 비용 등이 필요한 부분이지만 앞으로 상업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건물의 내외부에 LED 디스플레이 광고 매체는 시간이 갈수록 많이 늘어나고 계속 성장하는 분야로 이해가 됩니다. 앞으로 삼성동의 모습이 어떻게 바뀔지 많이 기대가 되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